강제 햇반네.
어, 봤어요.
안 풀어줄게요.
앞에 325. 안 되면 쉬어.
찍고 패턴 보면서
이거 버리죠? 오케이.
쉬운 거다.
두 번. 내가 암수 하나 할게요.
깜짝이다.
3찍?
탐지 건너야 돼.
뜨.
헤드.
야, 이거는 너무 한 거 아니에요?
저 아래 앉아.
어, 다행이다. 정말 죽을 뻔했다.
그러니까 그냥 죽을 뻔했다.
야,
반반 편 찍을 거예요?
300줄 그거.
밖에.
어,
이거 슈퍼노바.
와.
내가 암수?
헤드로?
헤드 가만.
안 풀게요.
아네.
아,
멀리.
밖으로?
안으로? 안으로.
야. 파랑 안.
275.
175.
헤드.
헤드 파랑.
가만히.
헤드 조심.
75.
나이스.
암수 내가 하나 해요.
밖에 조심.
안으로.
들어가고 안에 앉아.
이결투?
아직 찜찍.
아니다. 아무튼 미리 하나 이어놓을게요. 건드리.
네.
결투 나다.
네. 무력 그만.
무력화.
오, 제발.
여쭤벌.
아, 딱 딜이다.
바페님 자리.
아마 길로틴 떨어졌어.
자리, 자리. 암수 5초 남았어요.
한 명 이었어요. 암수 이어져 있어요. 게이지가. 바스티안 1타만 써야 되겠다.
이거 무조건 잡기 아니면, 아, 그, 카운터?
암수.
암수 빨리. 지기였는데 찐문했는데.
RM 파워.
해바님, 해바님 파란색.
아, 네.
후반이 오른쪽.
정신 차려.
맞아요.
네, 걸려가지고.
아까 오케이.
빨리 붙어줘요. 그쪽.
찍어요. 가운데 찍어요.
손 찍기.
아, 많이 들어갔다.
암수.
빨간색 2명 들어와야 돼. 됐다, 됐다.
안전구요?
일찍이다. 빨간색.
해주사.
잡기다.
잡기.
안 잡혔고.
잡혔어요?
아, 저.
다행이다. 나이스. 암수 다 빼서.
응.
일로 많이 왔다.
무조건
조금 가야겠다.
카운터.
중앙유도?
나이스.
나이스.
180초.
180, 108.
이거 아, 빨간 다. 일찍.
바닥 똥장판 잘 봐요.
햇반이 맘수.
라스트.
개지랄.
개지랄 뒤에 조심해야 돼.
일로 가. 아, <laughs> 일로 다 온다. <laughs> 도망쳐. 160 다 됐다.
1대1.
1대1.
파랑 한 번 더 줘요.
건슬이 가, 건슬이 가, 건슬이 가.
똥 잘 버리고.
160 기믹 나왔어요.
똥 빼시고.
파랑 왼쪽, 빨강 오른쪽.
응. <clears throat> 파랑은 초각 있음.
바스티안 올라와요.
가운데 딜하시는 분.
어떡해?
바스티안이 딜 다 까.
보스에 붙지 마시고.
일단 자리 들어가.
나 그 내려갈 거야. 내가 들어갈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엣지님 오셔야 돼, 엣지님 오셔야 돼. 아닌가?
뭐야?
뭐, 아니잖아. 내 자리잖아.
아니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천천히 가면 돼.
오, 좋아요.
나 아니야.
오, 천천히. 다리 유지.
아, 또.
감자님 암수.
저 암수 던졌어요.
네.
아, 하긴.
바로 이을게요, 제가. 잡기 계속 인지? 카운터?
카운터,
빨간색?
빨간색 카운터.
카운터, 빨간색. 아!
못 쳤다.
이 플랜 B, 플랜 B.
아이고, 잘못했다.
시정 써, 시정 써.
신경 써, 신경 써.
나이스. 잡기
피 먹어.
잡기?
천천히.
잡혔어?
다시.
풀어줄게요.
나이스.
또 깔았어.
와, 씨.
천천히 다시 페이스.
나 이제 이 잡혔구나.
120줄에 3 별두.
똥장판 피자.
빠렌파오.
똥장판 피자.
빠렌파오. 누디 마음이 통했구만.
가.
아까.
헤어카.
암수 건슬.
마감수죠?
밀어요.
밀기.
밀기. 찐모.
암수 들어가 있어요.
채. 네. 카페 암수 하나 남았음.
아, 이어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건슬은 끝.
이거 끝나고 읽을게요.
결투 확인.
네.
오케이.
무력화 적당. 넣어놨어.
나이스. 결투 쏘.
끝나면 제가 이어요.
하긴.
짤패 몇 개 하고 청기백기 들어갈 거예요, 바로.
네.
네.
변환장판 뒤로 빠지기.
기사님 나오고.
빠따 그냥 빠따.
어, 아.
이찍이야. 딱
응.
위험함이시죠?
바꾸고 한 번.
헤드.
헤드.
딱 볼까? 어.
안에 있으면 돼. 아까 바로.
응.
천개백개다.
200.
끼 몇 개?
한개 뱉기.
자, 변환 뒤로 빠지는 것만 생각.
뒤로.
뒤로 빠져.
빠지고.
자, 집중.
아.
시간.
나이스. 찌간이.
이거 아픈 거. 나 이제 시정 쓸 거야.
나도.
응.
그다음에 시정.
아.
집중.
팀이 빡빡하게 해야 돼.
하나 받아.
파랑 헤드.
파랑, 헤드.
가만.
자, 슈퍼노바 생각.
하나.
어?
빡딜.
아, 뒤에.
아.
암수 이을게 이거 끝나고.
이제 끝나고 격돌 나올 거예요.
내 생각.
구력만 조심.
뒤로 빠질게.
안 빠져.
무력 빡세게. 빡딜. 나머지 빡딜.
암수 다 썼어.
응, 암수 없어요.
저 하나 있어.
하나, 지금 써.
자, 실패 때 피면.
그냥
응.
응.
아우, 피면.
아. 고.
아주 남은 건 없죠?
13줄만 밀면 돼요.
네.
지금 음식 먹어요.
지금 음식 먹었어.
네, 리필 해놓을게요. 먹었어요.
9줄.
밀었어요.
네.
이건 다 밀어야 돼.
어. 밀었어.
네.
나이스.
착하게 훨씬
집중.
집중하면 됩니다.
볼게요.
별거 없어 이제.
아. 한 번에 깹시다.
안 되면
집중해서.
핵 반대 나왔을 때 서프님 핑 찍으면 찾아갈게요.
응.
오케이.
네.
그리고 서폿은 이거 색변환 되고 나서 각성기 올려주시면 좋대요.
아, 네네. 확인, 확인.
네네. 그 짤틱 들어와서.
네,
이제 들어갈 거임 바로.
오케이.
입니다.
네.
가보자고.
네, 파이팅!
다 살았어 우리. 나 초각도 있어.
나도 있어.
나 90.
칸 더 차면 쓸 거예요?
안 풀어도 돼. 어.
네.
파랑색이야. 지금 파랑색만 돼.
아,
예, 딜 들어가요? 다른 색깔도? 딜 들어가요?
아, 그래요?
네네, 다른 색깔 딜 들어가요. 짤들만 들어오는 거죠.
아, 반사대일 들어오잖아요. 안 돼. 딜하면 안 돼.
어, 아, 반사딜인가?
조금만.
반사디 안 돼.
에스칼 데칼.
아이, 120,
시간 여유 있어요.
나 초각 박을게.
아, 아.
네, 박아요.
나 소각 스킬 돌아.
50억?
내 거 스킬 돌리면 끝.
50억?
끝!
박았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유, 그랬다.
와!
아,
아, 나 근데 이번 판 나 너무 못했는데.
어!
어, 어,
어?
이야,
감자님은 노출하셨네요.
아, 나이스.
네.
이거를 깼다. 드디어 이렇게 할 수 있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진짜 훨씬 전에 깼어야 했는데.
아, 맞긴 해요.
맞아!
근데
진짜.
컷신 보자.
정답은 역시 딜찍이 맞다, 못해도.
그니까.
와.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
진짜 너무 힘들었다.
네.
이게 뭐라고.
어, 씨. 상금을 4일 동안 했네. 씨.
<laughs>
와.
아, 근데 우리 파티 너무 잘했다. 나 성부 하나도 안 썼어. 안 쓸 만큼 진짜 다
그니까
나도 나 다 2개 남았길래.
잘했어.
다 잘했죠.
근데 우리 진짜 숙련이야. <laughs>
야, 솔직히 이 정도면 다음 주 원투에 깰 수도 있어, 진짜.
진짜 숙련이. 진짜.
나 진짜로.
공?
목 노릴만 해.
금금? 근데 나 2관이 좀 어렵긴 해.
아,
다음 주 본일부일 품앗이 하실 분 계신가요?
어, 아니, 나 진짜 손 떨리는데, 진짜.
또 갈 자신이 없는.
나 아마 빗장가지만 9개일 텐데.
아, 노말?
아주 하나도 안 썼을 텐데.
또
아,
나 7개 빚졌다.
하나도 안 썼을 거야.
아, 나 손 떨려, 진짜로.
가볍다.
가볍다.
1분 30초 남기고 갔네요.
가볍다.
영주를.
예, 우리 진짜.
잘했어요.
맞아, 다 잘했어, 진짜.
잘했어, 잘했어.
네, 도화가 잘해주셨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네, 변명 아닌 변명 하나 해보자면,
자, 우리 네.
네.
이거 색변환 이후에 각성기 올려달라 했는데 각성기가 안 올라왔어요.
저는,
<laughs>
그래서 저랑 소울이터 좀.
근데 나는 올렸어.
그래.
아, 모두 한가만에서 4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네, 고생 많으셨.
진짜.
바로 북해, 바로 북해 갈까요?
이제 노말 가야지.
바로 갈래? 아니, 우리 바로 갈래?
노말 가야지.
바로 갈.
바로 갈까? <laughs>
네.
바로 갈래? 별로 안 힘들지 않아?
재밌을 것 같은데 너무.
그러니까.
노말 얼마나 쉬웠길래 엄청 쉽다는데? 1, 2 가면 그냥 놀면서 해도 된다는데?
응, 맞아. 1, 2관 진짜.
응. 그냥 놀면서 해도 깬대요.
오, 에버그레스 나온다.
와. 오, 신이신.
지린다.
어.
에버그리스는 그냥 신이잖아, 그냥 신.
어, 그냥 가디언계 그냥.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아, 애쭈님도 고생 많았고 해바님도 고생 많았어.
아, 진짜.
와.
덕배님이랑 감자님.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아, 그래도 우리 5명에서, 8명에서 시작했지만, 5명에서는 그래도 같이 했다.
그니까.
감자님도 안 깨서 다행이야.
맞아. 아, 그러네.
아, 진짜.
감자님 <laughs> 같이 성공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아, 나 진짜, 나 손목이 너무 아파, 진짜.
어, 맞아. 애쭈님도 에스더 쓰느라 뭐 케어하느라.
하긴 그 신경 쓸 게 되게 많고.
서폿이 처음에 좀 힘들어요 진짜.
네.
에스더에다가 케어에다가 패턴 봐야 되지.
근데 이거 이제 당신이 할 거야, 누디.
응?
당신이 할 거라고.
이제 신경론이 에스더도 그렇고 암스콜도 그렇고
재밌겠다.
와.
아,
하면서 하는 게 되게 어려워.
행복하다. 아, 이 지옥 굴레에서 일단 다음 주에 클경팟을 갈 수 있잖아.
근데 클경파도 1, 2랑 3을 좀 나눠서 가야 될 것 같아.
아, 그치, 그치.
아, 맞아.
아, 최신
예.
그 한 번에 못 갈 것 같아.
무조건 데려가.
1, 2 글경팟 상
어, 바르칸 죽은 거예요?
소멸, 아, 그 잡아가던데요?
어, 근데 어차피 쟤는 다시 살아날 수 있으니.
음.
아,
아, 진짜.
카제로스한테 잡혀가던데.
카제로스가 데려가.
음.
이제 카제로스가 이제 바르칸 힘 쓰면서 이제 우리 갖고 놀 것 같아.
안 돼.
망했어.
네.
나왔다, 카제.
아, 근데 세다, 사람들. 응.
바로 지금 try 중인 사람한테 다 BT.
<laughs> 찔이다.
근데 그 사람, 아니, 만찬 남은 거 맨날 길드 채팅에다가 만찬 몇 분 남았습니다 치는데, 이제 안 써도 된다. <laughs> 그래서 맨날 나보고 언제 깨냐고 사람들이 막 그런 거 하나도 안 친한데 막 인사해줘.
<laughs> 맞아. 오, 이거다. 이 장면이야.
와,
와, 에버그리스 겁나 커.
개맛있긴 하다.
와.
오.
와, 내 활 이쁘다.
네, 아바타 새로 뽑길 잘했다.
<laughs>
야, 활이 좀 크긴 하네. <laughs>
보라 색깔 이펙트 잘 보이네.
아, 좆됐다, 가제로스.
카제로스 진짜 어떡하냐.
나 있다.
이야.
깼다.
완.
했다. 진짜 너무 행복하다.
모두 고생하셨.
와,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많았어요.
모두 고생.
떴냐?
이야.
이야.
와, 오.
이야.
어, 기습의 대가 나왔어.
오, 미쳤다.
<laughs>
야, 기습의 대가 나왔어. 12만 골이야 저거.